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자 머리카락 그리는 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는 라이즈 성찬님 머리카락을 제외한 모든 부분을 미리 그려두었고요. 이 위에 머리카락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귀 채색 레이어 아래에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 주시고요. 귀랑 목 뒤로 넘어가 있는 머리카락부터 채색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딱 프로크리에이트 기본 제공 브러쉬 3개만 사용할 거고요. 가장 먼저 사용할 브러쉬는 소프트 에어 브러쉬입니다. 이렇게 일단 동글동글한 소프트 에어 브러쉬로 모양만 잡아놓는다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슥슥 칠해주세요. 그 다음은 손가락 모양 문지르기 툴을 눌러서 페인팅 탭 아크릴 브러쉬를 선택해줍니다. 이렇게 가장자리 부분을 아크릴 브러쉬로 문질러줘서 삐죽삐죽한 머리카락 느낌을 내볼게요. 브러쉬 크기를 조절해가면서 아랫방향, 윗방향 골고루 문질러주면 되는데요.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 있지만 여러 번 하다 보면 요령이 느실 거예요. 아크릴 브러쉬는 붓 결대로 표현되는 브러쉬인데 이렇게 삐져나온 머리카락이나 머리카락 결 같은 걸 표현하기 좋아서 인물화 그릴 때 제가 굉장히 애용하는 기본 브러쉬입니다. 눈썹 레이어 위에 레이어를 새로 하나 추가해서 아까랑 똑같이 소프트 에어 브러쉬로 모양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마 위로 내려오는 앞머리 부분은 다른 브러쉬로 모양을 잡아줄 거니까 일단 그 부분을 제외한 다른 부분의 모양 먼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이 아크릴 브러쉬로 문질러 주시면 돼요. 저는 구렛나루 쪽부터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머리도 마찬가지로 아크릴 브러쉬로 문질러 주시면 되는데 일단 원래 그려야 되는 길이의 반 정도만 먼저 문질러 놓을게요. 영상을 계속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차피 앞머리는 머리카락 브러쉬로 그리면서 완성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문지르기 과정은 머리카락 뚜껑 부분이랑 앞머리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중간 과정 정도로만 보시면 됩니다. 이제 진짜 앞머리를 그려보겠습니다. Material 탭에서 짧은 털 브러쉬를 선택해주세요. 이 부분은 정말 너무 쉬운 게 그냥 이렇게 슥슥 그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좀 듬성듬성하게 그리고 싶다면 브러쉬 크기를 작게 해서 적절한 간격으로 그려주시면 되고요. 좀 빽빽한 느낌을 내고 싶다 하면 브러쉬 크기를 키워서 한 번에 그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머리가 너무 빽빽하게 그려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지우개를 짧은 털 브러쉬로 선택해서 부분 부분 살짝살짝 지워주고 있습니다. 반대편 앞머리도 마찬가지로 소프트 에어 브러쉬로 모양 잡기, 아크릴 브러쉬로 문지르기, 그리고 짧은 털 브러쉬로 그려서 마무리하기 이 과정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짧은 털 브러쉬로 머리통 가장자리 부분도 좀 모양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처음에 사용하겠다고 말씀드렸던 세 가지 기본 브러쉬는 지금 모두 다 사용을 했어요. 소프트 에어 브러쉬, 아크릴 브러쉬, 짧은 털 브러쉬 이렇게 세 개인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세 개만 갖고 진행할 예정이니까 다른 브러쉬는 준비하실 필요 없습니다. 바로 위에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서 방금 모양을 잡아놓은 부분에만 채색이 될 수 있도록 클리핑 마스크를 적용해주세요. 그리고 채색 브러쉬는 소프트 에어 브러쉬, 문지르기 브러쉬는 아크릴 브러쉬를 선택해주세요. 이제 이렇게 빛을 받아서 밝은 부분이랑 이렇게 그림자가 져서 어두운 부분의 구역을 좀 나눠볼 거예요. 저는 지금 색깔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칠하는 거고 당연히 이렇게 칠하려는 건 아니고요. 머리가 흘러내려 있는 머릿결 모양대로 칠해주시면 됩니다. 색깔은 원하는 색이 있다면 선택해서 칠해주셔도 되고요. 만약에 그게 너무 어렵다면 레퍼런스 사진을 꾹 눌러서 스포이드로 색을 뽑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 중간 부분 이렇게 구획을 나눠준다는 느낌으로 칠해주세요. 구획을 나눈 다음에는 이렇게 아크릴 브러쉬로 결을 따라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문질러주세요. 머리칼 표현 채색은 이따 본격적으로 또 한번 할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냥 맛만 본다고 생각하고 대충대충 문질러서 느낌만 내주시면 됩니다. 잠시 잊고 있었던 귀 뒤쪽 머리카락도 동일한 방식으로 레이어를 추가해서 채색해주세요.
아까 채색해둔 레이어 위에 똑같이 클리핑 마스크 레이어를 추가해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머리칼 표현 채색을 해볼게요. 채색은 material 탭 짧은 털 브러쉬를 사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처럼 어두운 색, 밝은 색을 적절히 섞어가면서 과감하게 슥슥 칠해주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한번 직접 해보시면서 감을 익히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색을 얹어준다는 채색의 목적도 있지만 머리칼을 표현하려는 목적이 더 큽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한 올 한 올 한 땀 한 땀 그려주세요. 이 과정에서 레퍼런스 사진을 잘 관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사진과 완전히 똑같이 칠할 필요는 없지만 대충 어디가 밝은지 어디가 어두운지 정도는 알아야 비슷하게라도 칠할 수 있겠죠? 방금 채색한 레이어를 껐다 켰다 해보시면 이렇게 달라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약간 덩어리 같은 모습에서 결이 살아난 모습이에요. 반대쪽도 비슷하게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머리카락 부분 채색은 완전 끝났습니다. 머리카락 때문에 지는 그림자를 표현하면서 마무리해볼게요. 눈썹 레이어 위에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고 곱하기 모드로 바꿔주세요. 아래 깔린 색보다 이렇게 살짝 어둡게 표현되어서 명암을 표현하기 굉장히 좋은 모드입니다. 브러쉬는 이렇게 머리카락 모양으로 그림자가 진다면 짧은 털 브러쉬를 사용하시면 좋고요. 그게 아니라면 좀 부드럽게 표현하기 위해 소프트 에어 브러쉬도 괜찮습니다. 요 정도 채색하셨으면 거의 완성이고요. 레이어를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세 가지 브러쉬를 써서 머리의 모양을 먼저 잡아줬고요. 그 다음에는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의 구획을 소프트 에어 브러쉬로 나눠주고 아크릴 브러쉬로 문질러서 약간의 결 표현만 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짧은 털 브러쉬를 써서 제대로 된 머리칼을 표현하며 완성했고요.
진짜 마지막으로 제가 썼던 세 가지 브러쉬 정리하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일단 소프트 에어 브러쉬로 모양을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동글동글 부드럽게 채색을 했고요. 이렇게 동글동글 채색된 곳의 가장자리를 페인팅 탭 아크릴 브러쉬로 문질러서 머리결, 머리칼을 표현해줬습니다. 가장자리뿐만 아니라 색 간의 경계도 아크릴 브러쉬로 문질러주면 색과 색이 자연스럽게 섞일 뿐만 아니라 머릿결까지 추가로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머리카락 채색할 때 굉장히 좋은 브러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크릴 브러쉬로 문지르는 것만으로는 더 세세한 머리카락을 표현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더 사실적인 머리카락을 표현하기 위해 머티리얼 탭 짧은 털 브러쉬도 사용했습니다. 프로크리에이트 기본 제공 브러쉬 딱 3개로 남자 머리카락 그리기 보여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나 더 보고 싶으신 영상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